Oh my God. 아, 정말 골프채 던지지 않아요. I'm still here. I'm waiting for you. 어, 가.
자녀를 등원시키며 하루를 여는 오늘의 주인공 구혜진 씨다.
어, 안녕하세요, 피디님. 이렇게 바로 시작하는 거예요? 어머, 화장도 제대로 못했는데.
원이 지금 학교 등교했어요?
네, 우리 원이 지금 학교 등교했어요. 어머, 엄청 깨끗해졌다.
갑자기 등굣길 바닥을 바라보는 혜진 씨.
예전에 원이가 여기 걸어가면서 단어 외우다가 넘어져서 고생했거든요. 어제는 원이가 안 넘어졌다 그러더라고. 와, 이건 정말 감동적인 moment다.
원희와 함께 파크 골프장으로 온 혜진 씨.
Nice shot! 어! 어? 우리 원이가 파크 골프 머리 올리러 가요. 아.
파크 골프도 외우나요?
원이가 콩자반을 입으로 캐치해서 제 뒤통수에 명중시키는데 벌써 소근육과 대근육에 활용해서 명중시키더라고요. 아기가. 이건 영재적인 moment다. 그런 영재적인 moment 때문에 제 삶의 초점이 원이에게 맞춰져 있어요.
원희에게 좋은 것만 가르치자는 것이 그녀의 철칙이자 교육관이다.
오, 원이! Stop! 골프채 던지지 않아요. 천천히. 엄마, opportunity 줄 거예요. I'm waiting for you. Okay? 촬영 이제 끝났나요? 아, 저놈 씨. 아, 오셨네요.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요즘에는 맨발 걷기도 스펙이에요. 핀란드식 교육법 보셨죠? 자연과 교감하는 게 이큐 향상에 좋대요. 그래서 우리 원이 맨발 걷기 선생님 모셨어요. 제이미 맘이 창원의 방위 산업체처럼 이 분야에서 일 등이시라고 칭찬이 자자해서 제가 모셨어요. 어, 오실 때가 됐는데. 어? 선생님!
어렵게 모신 명인의 등장에 그녀의 가슴이 뛰기 시작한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 분야에서 최고시라고 칭찬 엄청 많이 하셨어요. <laughs> 제이미도 선생님께 배운 건가요?
그럼요. 제이미도 저한테 과외받고 축지법으로 저기 마산토성까지 배 안 타고 갔습니다.
<gasps> 어머, 맨발 걷기 시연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아, 제가 아무한테도 안 보여주지만 우리 어머님께 특별히, 특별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드디어 공개되는 명인의 맨발 걷기 실력. 명인을 따라 뛰어보는 혜진 씨. 하지만 실력은 턱없이 부족해 보인다.
이렇게 차에 있는 시간이 많아서요. 저는 차에서 모든 걸 해결하는 편이에요.
평소처럼 조촐하게 식사를 하던 그때 그녀의 전화가 울린다.
음, 음. 어머, 국장님! Nice to meet you. No, no, no. 다이어트 중. 아니, 말씀하세요. Oh, sorry. It's not me. Oh.
근데 대화 내용이 뭔가 심상치 않다.
Mm-hmm. Oh my God. <gasps> Mm, good. Thank you so much. Hands up, thumbs up.
대단히 좋은 소식이라도 있는 걸까?
원이가 학원 마치고 집으로 올 때도 여기서 단어를 외울 수 있도록 야간 조명등 진해구청에 요청했거든요. 아, 정말 너무 빨리 처리해 주셨잖아. <laughs>
참으려 해보지만 감사한 마음에 감정이 북받치고 만다.
음, 이 조명 하나하나가 우리 아이들의 성공을 좌우하는 거예요. Trust me.